안녕하세요. 김두기입니다. 지진에 의한 구조물의 피해 제3장입니다. 3.1절에서는 구조물의 파괴 형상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알아봤고요. 3.2절에서는 각 부재별 파괴, 좀 공학적인 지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2절 부재 파괴입니다. 제일 첫 번째 파괴로서는 기둥인데요. 기둥이 제일 중요하죠. 기둥의 휨 파괴입니다. 휨 파괴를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정사각형 기둥의 단면도와 형상인데요. 여기서 주근, 세로로 된 부분이 주근이고요. 주근, 주철근이라 부르고요. 가로로 된 부분, 이렇게 된 부분을 띠근 혹은 대철근 혹은 후프라고도 부르고요. 후프철근 혹은 타이 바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연결된 이러한 철근을 가지고 부대근이라고 부릅니다. 기둥에서 종방향의 철근의 위치를 확보하고요. 띠철근이란 것은 위치를 확보하고 전단력에 저항하도록 일정한 간격으로 배근된 횡방향 보강철근입니다. 각 층의 요 갈고리가 되게 중요한데요. 후크는 각 층마다 위치가 바뀐다입니다. 두 번째, 가로로 된 기둥에서는 대근이라고 불렀죠. 띠철근이라고 불렀는데요. 보에서는 stirrup이라고 부릅니다. Stirrup, 늑근이라고도 부르고요. 보의 주근을 둘러싸고 있는 전단에 저항하도록 배치한 보강철근입니다. 복부 보강철근이라고도 부릅니다. 휨을 받는 기둥의 횡변형 능력은 다음 요인 두 가지 요인에 영향을 받는데요. 제일 첫 번째로는 압축력의 크기입니다. 기둥의 압축력의 크기가 클수록 기둥의 횡변형 능력은 감소합니다. 그 다음 소성 힌지 영역에서 횡보강 철근 양입니다. 일반적으로 횡보강 철근 양, 소성 힌지가 발생하는 부분에서 철근량이 많을수록 횡변형 능력은 증가합니다. 일반적으로 기둥에 큰 압축력이 작용하면요, 휨 모멘트와의 상승 효과에 의해서 횡변형이 발생할 때 기둥 단면이 팽창되고요. 이 팽창과 더불어 압축 파괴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기둥의 단면에서 발생하는 팽창을 억제하는 횡방향 구속철근을 배근하게 되면요, 콘크리트의 압축 파괴를 지연시킬 수가 있습니다.
건물의 외곽 기둥, 특히 모서리 기둥은 건축물에 작용하는 전도 모멘트에 따라서 큰 변동 축력을 받으며 휨 압축 파괴가 발생한 이후에 축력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기둥의 휨 파괴는 기둥의 상단하고 하단에 발생하게 되고요. 소성 힌지 부분이죠. 콘크리트의 압축 파괴를 동반하기 때문에 전단 압축 파괴와 휨 압축 파괴를 현장에서 구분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다음 그림은 한국시설공단 교량의 내진 성능 평가에 교각에 발생하는 교각의 변형 현상, 캔틸레버 거동을 보이고요. 여기는 골조 라멘 거동을 보이게 됩니다. 이 경우 발생하는 모멘트는 0에서 최대 모멘트, 양쪽에 최대 모멘트가 발생하게 되고요. 모멘트와 더불어서 발생하게 되는 것이 휨 곡률인데요. 여기서 소성 힌지가 발생하는 부분에서 휨 곡률이 크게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소성 힌지의 길이입니다. 소성 힌지의 길이. 다음 사진은 고베 지진 시 발생한 기둥의 휨 압축 파괴입니다. 띠철근이 10cm 간격으로 배근이 됐고요. 배근되었지만은 휨 압축 파괴가 발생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띠철근이 가장 외곽 단면의 두께에 비해서 가장 외근에만 배근되어 있으므로 내부 콘크리트가 압축되어 밖으로 팽창할 때 이것을 충분히 구속할 수 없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다음과 같이 띠철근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발생하게 된 휨 파괴이고요. 축력과 휨 모멘트가 함께 발생하게 해서 발생한 기둥의 휨 파괴입니다. 다음 그림은 기둥 구조물의 P델타 효과에 의해서 붕괴된 구조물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건물이 대변형이 발생하고 P델타 효과로 무너지는 것을 보는 것은 굉장히 드문 경우이고요. 기둥 부재가 가늘고 긴 경우에 휨 항복 파괴가 발생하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큰 수평 변위가 발생하고 기둥과 보의 접합부에서 뽑힘, 철근이 뽑혀나가서 발생하는 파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